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요. 청국장이야기 대표님께서 간편한 고깃집 청국장 보내주셔서요. 항상 준비해왔어요. 대전 오류동 한점승부를 청국장 맛집으로 불리겠던 메뉴 차돌 된장찌개가 먹던 맛 그대로 간편하게 끓여 드실 수 있도록 청국장 이야기의 고깃집 청국장 팩으로 출시되었어요. 간단하게 두부, 야채, 청국장 한 팩만 있으면 따로 간을 할 필요도 없고 요리 초보분들도 손쉽게 끓여 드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청국장 이야기의 고깃집 청국장이 정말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 청국장으로 다른 요리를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요. 청국장 계란말이, 청국장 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매운 실비김치하고 실비파김치하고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함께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와.
진짜 별미예요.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놀랐어요.
청국장 진짜 맛있어요.
오늘 청국장이야기 대표님 덕분에 정말 맛있는 한 끼 먹었고요. 저는 청국장으로 청국장 찌개밖에 생각을 못 해봤는데요. 이 청국장으로 정말 다양한 요리도 있고요. 그리고 맛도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